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이백을 열어볼 건데요. 어, 좀 소소하니까 좀 주의해주세요. 일단은 여기에 있는 아이클레이랑 필통이랑 이거 뜨개질 실이랑 그 다음에 여기에 수첩, 그 다음에 여기에 대량 껌딱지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량 껌딱지 제가 포장을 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급해서 이렇게 대충대충 포장이랑 글씨를 대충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먹거리들, 오캔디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아마 조금 매우실 수도 있는데 좀 매우실 거예요. 통은 그냥 드릴게요. 이것도 따로 포장을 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뜯을 때는 어, 이쪽으로 뜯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는 이 통을 드릴 건데요. 어, 이 통은 월화수목금토일 대로 있고요. 이렇게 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드릴 거고요. 네, 죄송합니다. 너무 소소하죠. 제가 어, 다른 것도 드리려고 했는데 다른 것들이 좀 없어가지고 이 정도만 드릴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아이클레이 월화수목금토일이 적혀있는 통, 다음에 제가 드리는 먹거리, 그리고 껌딱지, 그 다음에 이거 실, 그 다음에 수첩, 필통 이렇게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고 댓글에다가 어, 이런 이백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만약 받는다면 소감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어쩔 때는 한 명한테는 이거 다 몰빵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몇 명씩에서 한 개 한 개씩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이백은 끝났고요. 이백 물품은 여기다가 다 놔둘게요. 그리고 제가 공지사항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일단은 음 뭐라 해야 될까? <laughs> 어 제가 번개장터에서 어저, 원래는 어저께 그 제가 말한 대로 뭘 구입해야 되는데 저희 엄마가 바쁘셔가지고 구입을 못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화요일에 구입을 할 건데, 원래는 월요일에 구입을 해야 되는데 어, 구입을 못해서 오늘 구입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런 것들도 추가를 해서 한번 이뱅을 열어볼게요. 그러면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구독 많이 꼭꼭, 이뱅도 나중에는 이뱅 더 많이 열어드릴게요. 안녕.